60대부터 시작하는 복부르는 집안 정리법 필수 6가지. 안녕하세요. 건강뉴스 행복TV입니다. 살아가면서 정말 의미 있고 행복한 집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저는 오늘 60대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정말 실용적이고 부담 없는 집안 정리법을 준비해왔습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녀들이 결혼해서 집을 떠났는데도 물건은 그대로 남아있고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하다는 생각을요. 사실 60대는 인생에서 정말 특별한 시기입니다. 근검절약으로 평생을 살아오시면서 자녀들을 위해 온갖 것들을 아껴두셨죠. 하지만 이제는 정말 본인을 위한 시간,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들로만 채워진 공간을 만들 때가 왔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는 2025년을 기점으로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니어 세대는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존재가 아니라 시간적 경제적 여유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소비 생활과 여가를 즐기는 사회에서 가장 구매력 높은 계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집안 정리에 대해서는 여전히 막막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한국정리수납협회에 따르면 어르신들이 정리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하지 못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건들에는 자녀들의 추억도 배어 있고 본인이 피땀 흘린 돈으로 산 것들이기 때문에 차마 버리지 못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60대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정말 부담 없이 하루 조금씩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집안 정리의 핵심 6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루 하나씩 물건 정리하기. 일본의 유명한 에세이스트 이노우에 가즈코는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50대부터 덧셈과 뺄셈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40세 넘으면 하루에 하나씩은 꼭 버려야 한다는 말도 있죠. 하지만 60대부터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갑자기 많은 것을 정리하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제안드리는 것은 하루에 딱 하나씩만 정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서랍 하나, 내일은 옷걸이 한 개, 모레는 책 한 권. 이렇게 작은 단위로 시작하면 부담도 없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리할 때는 반드시 3개의 박스를 준비하세요. 첫 번째는 꼭 필요한 것, 두 번째는 기부하거나 나눔할 것, 세 번째는 처분할 것입니다. 각 물건을 손에 들고 3초 이내에 결정하세요. 너무 오래 고민하면 모든 게 소중해 보이거든요. 두 번째, 공간별 역할 명확히 정하기. 집 정리의 기본은 각 공간에 명확한 역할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는 방의 용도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자녀방 하나는 완전히 서재로 만들어 보세요. 책과 취미용품만 두는 공간으로 정하는 겁니다.
또 다른 방은 계절용품이나 추억의 물건들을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거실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니까 불필요한 물건들은 모두 치우고 정말 편안하고 깔끔하게 만들어 보세요. 각 공간마다 딱 그 용도에 맞는 물건들만 있도록 하면 놀랍게도 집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 방이 여러 개가 아니라면 한 방 안에서도 구역을 나누어 역할을 정할 수 있습니다. 침실 한쪽 구석은 운동 공간, 다른 쪽은 독서 공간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추억의 물건은 디지털로 보관하기. 60대가 되면 정말 많은 추억의 물건들이 쌓여 있죠. 자녀들의 졸업 앨범, 트로피, 상장, 옛날 사진들. 이런 것들을 다 보관하려면 집이 몇 개라도 모자랄 거예요. 하지만 추억이야 마음속에 있는 거 아닌가요? 물건은 사진으로 찍어서 디지털로 보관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스마트폰도 워낙 좋아서 사진 품질이 정말 뛰어나거든요. 중요한 건 사진을 찍기 전에 그 물건에 얽힌 이야기를 간단히 메모해두는 것입니다. 첫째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받은 개근상, 남편과 신혼여행 갔을 때 산 기념품 이런 식으로요. 나중에 사진을 볼 때 훨씬 생생한 추억이 되살아날 거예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이런 추억 사진들을 정리해 두시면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고 멀리 있는 자녀들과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납 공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60대부터는 무리해서 높은 곳에 있는 수납 공간을 사용하지 마세요. 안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대신 손이 쉽게 닿는 곳에 수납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익혀보세요. 서랍은 절대 통째로 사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구획을 나누어 사용하세요. 집에 있는 작은 상자나 쇼핑백을 활용하면 돈을 들이지 않고도 훌륭한 수납 도구가 됩니다. 홍삼박스 같은 것들은 크기도 적당하고 견고해서 서랍 칸막이로 정말 좋아요. 옷장 정리할 때는 옷의 길이를 맞춰서 걸면 아래쪽 공간을 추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긴 원피스들은 한쪽에, 짧은 블라우스들은 다른 쪽에 모아서 걸면 아래쪽에 수납 박스를 놓을 수 있거든요. 주방에서는 프라이팬이나 접시를 세로로 수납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뽑아내기도 쉽고 공간도 훨씬 많이 절약됩니다. 냉장고 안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지퍼백에 나누어 담은 후 세로로 세우면 한눈에 들어와서 관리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다섯 번째, 정리한 후 제자리 습관 만들기. 아무리 잘 정리해도 사용한 후에 제자리에 두지 않으면 다시 어수선해지죠. 60대부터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가 쉽지 않으니까 아예 시스템을 간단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수납 공간에 작은 라벨을 붙여보세요. 수저, 그릇, 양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가족 누구나 쉽게 제자리에 둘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두세요. 예를 들어 독서용 안경은 소파 옆 서랍에, 리모컨은 TV 바로 앞 테이블에 고정 자리를 만들어 두는 거죠.
옷장에서는 입었던 옷을 임시로 걸어둘 수 있는 별도의 옷걸이 공간을 만들어 두세요. 하루 입었지만 세탁하기에는 애매한 옷들 때문에 의자나 침대가 어수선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무리하지 않는 체력 관리. 60대의 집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리 수납에는 시간, 체력, 판단력이 모두 필요한데 특히 체력 관리가 핵심이에요. 한 번에 2시간 이상 정리 작업을 하지 마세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됩니다. 오히려 하루에 30분씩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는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을 받으세요. 요즘은 용달 서비스나 정리 전문 업체들도 많으니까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낮은 곳 정리할 때는 의자를 가져다 놓고 앉아서 하세요. 쪼그려 앉거나 오래 서 있으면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정리 작업 전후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중간중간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물도 자주 마시고요. 마무리하며 여러분, 집 정리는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나의 취향, 그리고 삶의 철학을 들여다보는 과정이에요. 60대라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면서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들로만 채워진 공간을 만들어가는 여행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무엇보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조금 정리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입니다. 내일 또 조금 더 하면 되고 모레 또 조금 더 하면 됩니다. 정리를 통해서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마음의 공간도 더 여유롭고 평온해질 거예요. 진정으로 나를 위한 공간, 나다운 공간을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노하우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건강뉴스 행복TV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집 정리를 통해 몸도 마음도 더욱 건강해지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실용적이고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뉴스 행복TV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